눈을 감고 떠올려봐. 지금 저 바다 한가운데 파도를 타고 달을 등지고 별빛 수놓인 옷을 입은 여신님.
고맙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오늘 특별히 막공이라 여태까지 저희가 해왔던 거 똑같이 했거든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후레쉬 소리가 상당하네요. 아, 다름이 아니고 저희가 고민의 고민 끝에 예, 저희 창작 초연을 이렇게 성황리에 마칠 수 있게 해준, 해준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잠깐 이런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괜찮으시겠죠? 네, 한, 한 일 분 사십 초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우선 이렇게 공연을 올릴 수 있게 해주신 연우무대 유인시 대표님이야 그 연우무대 직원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네, 우리 천재 라이터, 네, 작가님, 이하 뭐 작곡가님, 음악 감독님, 안무 선생님, 우리 최고의 연출, 네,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음향이랑 우리 조명 신경 써주신 우리 스태프분들한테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총무 같은 직원이시죠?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저희가 라이브 밴드가 있는데 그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조금이나마 라이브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너무 고생해주신 우리 최고의, 그리고 배우 한 명이 왔는데 꼭 지가 주인공인 것처럼 느껴요. 야, 빨리 들어와! 전성우. 자, 우리 순호 역할을 맡았던 전성우 군인데 지만 멋져 보이려고 다들 칙칙한 군복 입고 있는데 혼자 이렇게 야, 빨리 인사드려. 안면치 세배했어. 비비까지 바르고 다니네. <laughs> 자, 여러분들 그 여신님 되게 재밌게 보셨나요? 예, 그동안 한 육십팔 회 정도 되는데 창작 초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아, 역시나 창작의 힘은 살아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아, 마음이 울컥울컥한데 그걸 지금 누르고 아, 너무 감사의 말씀드리고 하시고 싶은 말 하세요. 아, 못하겠어요.
일 분 사십 초면 끝납니다.
다들 그럼 뭐 특별히 뭐 그럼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감사합니다 외치고 저희는
저희 분장팀도 고생이 많았다는 점 미리 좀 말씀드리고.
정신이 없. 아, 시상식에서 말할 때 이런 느낌이구나 다시 한번 알게 됐습니다. 예, 저희가 정신이 없어서. 예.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배우분들이 관객분들에게 감사합니다 하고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월달에 뵙겠습니다.